이것도 한 38도 정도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그 한다고 조금 뜨겁게 받아놨거든요.
음,
아까 좀 식었나 모르겠네.
38도인가 지금.
지금 7도 3부죠? 8도 1부.
음,
제가
올라간다.
올라가죠? 38도에서 9부 이 정도, 9도 정도 해주시면 되니까 요 정도 물에서 해주시면 조금만 찬물 섞을게요.
네.
누르면 한 38도 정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른들은 샤워하면 옷을 벗고 들어가잖아요.
음,
애기들은 추워서 안 돼요.
음,
그래서 요 상태에서 얼굴 닦이고 머리 감기고 머리 수건으로 말린 다음에 옷 벗고 몸이 들어갈 거예요.
아,
욕조는 지금 이게 공간이 좁아서 하나만 뒀는데 제가 설명할 때는 두 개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하나는 씻는 물, 헹구는 물. 만약에 씻는 물이 38도면 헹구는 물은 39도로 해 놓으셔야 돼요.
아,
왜? 씻는 동안 헹구는 물이 식어져서 똑같은 온도에서 목욕할 수 있도록요.
네,
우리 산삼이 이름표 뗄게요. 그리고 우리 애기는 지금 보이는 게 15 내지 25cm 흑백으로 희미하게 물체만 보이거든요.
네.
뚜렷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듣는 거는 애기가 다 듣거든요. 그래서 목욕할 때 우리 애기 놀라지 않게 산삼아 우리 눈 닦는 거야, 얼굴 닦는 거야, 자 우리 산삼 이제 물에 들어가자, 이렇게 부분 부분 이야기를 해주면 애기가 놀라지 않아요. 자 보세요. 손 잡는 거. 자 애기 머리 밑에다가 손을 넣으시고요. 왼손을 집어넣고 엉덩이를 잡으세요. 겨드랑이에 애기를 바짝 낄 거예요. 한 손만 놔도 되죠.
네.
여기 딱 눌리셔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엄지하고 중지를요, 귀를 이렇게 접으셔도 되고 귀를 이렇게 막으셔도 돼요.
아, 물 들어가지 않게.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자, 산삼아, 우리 목욕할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아이고 싫어. 자, 애기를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든 상태에서, 자, 우리 애기 눈 닦을게요. 눈은 안에서 바깥쪽으로 살짝. 만약에 눈곱이 있으면 눈곱이 없는 눈부터 닦으셔야 돼요. 자, 눈 닦을게. 옳지. 이제 이마 닦아줄게요. 아이고 귀찮아. 자고 있는데 누가 이랬어? 그지? 요렇게 재빠르게 재빨리. 어이구 눈 떴다 이제. 그래 이제 일어나는 거 맞아? 수영하려면 일어나야 돼. 어휴 어휴 우리 산삼이 목소리도 큰데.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수건으로 얼굴을 물기를 꼭꼭 눌러서 닦아주세요. 비비지 말고.
자, 우리 산삼이 머리 감을게요. 얼굴에는 비누 세수 안 해요. 이렇게 물로만 닦아주시면 돼요. 앞에는 손으로 이렇게 뒤는 물을. 오늘 아침에 씻었기 때문에 바스 쫙 짜가지고 쭉 하고 두피 마사지. 거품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거품 제거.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옆에 욕조 있죠.
네.
욕조 가서 헹구셔요.
아, 헹구는 걸로.
요렇게 한번. 그렇죠. 헹구는 물로. 자, 다 했어요. 끝. 누가 그랬어? 우리 산사님 목소리 큰데? 응?
발로 차는 거.
어휴, 지금 이 목소리가 아닌데? 오늘 아침에 했지? 목소리 크게. 크게.
발힘도 세죠.
예. 어휴. 요렇게. 머리가 젖어 있으면 애기들이 추워요. 그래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아유, 여기 어디예요? 그래, 이제 일어나는 거야, 수영하려면. 어때요, 기분이? 오, 갑자기 어디야, 이게? 엄마, 아빠 다 있는데? 엄마, 아빠 다 있는데? 자, 우리 산삼이 목욕할 거예요. 엄마 딱 거기 서 계시네? 거기 서 계세요. 여기 손 좀 잡아야 되니까. 자, 목욕하는 거 혼자서 하면은.